양말 전도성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지금 옴으로 바꿔놓은 상태이고, 시중에 어싱 양말이라고 하는 것들을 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상표는 밝히지 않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거의 사 메가옴, 육, 육 메가옴, 삼십구 메가옴, 메가라는 게 이십이 메가옴 이런 식으로 계속 메가옴으로 가고 있고요. 두 번째 산 겁니다. 두 번째 보시면 킬로옴 가죠. 이 킬로옴, 칠 킬로옴, 뭐 육 킬로옴 이런 식으로 킬로옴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킬로옴이랑 메가옴이랑 거의 천 배 차이니까 이게 가장 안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얘가 되는 건데, 보면 거의 육, 칠 킬로옴이죠. 근데 저희 시중에 있는 저희 제품을 보시면 거의 칠 옴, 육 옴, 이거는 거의 뭐 저항이 없다라는 거거든요. 육 옴, 오 옴, 예, 어딜 찍든 칠 옴 이런 식으로, 예, 사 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긴 또 이제 아래만 돼 있고 위에도 안 되는 데가 있어요. 위엔 통하지가 않죠. 보시면 위엔 나오지가 않아요. 아래에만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. 음, 사 킬로옴이 얘랑 얘랑 또 천 배 차이죠. 얘랑 얘랑 천 배 차이, 얘랑 거의 만 배 차이 둘이서. 그러니까 이런 거의 저항성이, 이게 어싱양말을 신었다가 나중에 여기 보면 빨아서 또 막 이제 세탁성 건조기 돌렸을 때 다시 전기도 안 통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. 진짜 어싱 양말이 어떤 건지 보여드렸습니다.